모두에게 착한 사람이 되려다 아직도 참느라 힘들지. 착한 사람, 좋은 사람 되는 거 당연히 좋지. 근데 너도 알잖아. 너무 다 맞춰주다보면 배터리 방전된 스마트폰처럼 너도 금방 지친다는 거. 우린 모두 실망시키기 싫고 모두에게 인정받고 싶고 좋은 사람으로 기억되고 싶지. 하지만 한 가지만 잊지 말자. 네가 편안해야 진짜 내 모습이 나오고 그래야 주변 사람들도 너의 진짜 매력을 제대로 알게 된다는 거. 착한 건 좋지만 이번 한 번만큼은 남보다 나부터 챙기면 어때? 모두의 마음을 얻지 못해도 너를 진심으로 좋아하는 사람들은 이미 내 곁에 분명 있거든. 그러니까 모든 사람들에게 다 맞추려고 하지 않아도 괜찮아. 너 오늘 충분히 잘했고 앞으로도 잘할 거니까.